성품이 말이 깊이 깊이 이제 자꾸 들어가는 겁니다. 그래서 오직 그냥 앞으로 나갈 줄만 알지 뒤로 물러서는 불태심이 하나도 없어져 버려요. 그래서 이걸 보고 불태심주라 그럽니다. 이 불태심이 자꾸 앞으로 앞으로 정진해가지고 계속 전진만 해 나가는 이 상태에서 편안하게 벌써 이제 아까는 힘을 들이가 갔잖아요. 힘을 안 들여도 그냥 편안하게 이제 돼져 버릴 정도로 돼서 그걸 그냥 보지불실이라 내가 보호하고 가지고 하는 것을 잊어버리래 잊어버릴 수 없게 돼버려요. 이걸 보고 이제 호법심이다 그럽니다. 호법심. 불태심이 해가지고 자꾸 정진해 가지는 이 자리를 더 올라가면은 이제 그 법을 내가 완전히 내 걸로 만들어 버리는 호법심이 생기집니다. 호법심주. 그 다음 회향심주 해가지고 그 깨달음의 그 호법한 그 마음이 너무 밝아서 또 그 힘이 아주 묘한 힘이 생겨요. 묘력이 생깁니다. 이게 이제 부처님 단계에서 묘각 단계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묘력이 생겨가지고 회향 해불 자강해라. 이 해불 자강이란 뭐냐면 바로 부처님 자리에 그 부처님이 자비를 놔두시지 않습니까? 그 자비 광명 자리에 그냥 돌아가 버리게 돼요. 이 이제 이 묘각의 자리니까 이제 바로 완전 불지에 들어갑니다. 이 앞에까지는 등각까지는 갔고 이게 이제 보살지로 올라가서 그 다음에 거기서 계심주라는 게 나옵니다. 경계할 개자 이 계심주. 그래 이제 심강이 밀밀히 해강해서 그 마음이 아주 미세한 마음도 놓치지 않을 정도로 돼요. 아주 우리가 이제 찰나에 900생멸하는 그 미세한 마음도 다 이제 잡아낼 정도 돼요. 그래가지고 그 부처님을 갖다가 그냥 불성에 이제 완전히 부처입니다. 얘는 이제 부처도 등각, 묘각, 대각이 있거든요. 등각은 뭐 부처님이나 다를 바 없다 하지만 아직 완전 부처는 안 되는데 묘각이 돼야 완전 부처에 들어가요. 묘각이 돼도 대각 부처님보다는 조금 못한 부처님이에요. 그래서 이제 거기서 부처님의 그 불성 자리에서 이제 또 딱 이렇게 연결돼요. 그래 돼가지고 무상묘정하여서 위 없는 묘한 깨끗함이 있고 안주무의해서 그 함이 없는 무의의 자리에 앉아서 덕 무유실이라 잊어버리는 것이 하나도 없게 돼요. 그때는 이 마음이 찰나생 찰나멸하는 이 마음 한 생각, 미세한 마음도 하나도 놓치지 않고 완벽하게 다 제도가 되어진 정도가 되실 때 자연스럽게 그때는 잘못된 게 일어날래 일어날 수가 없이 돼버립니다. 예. 그러니까 우리가 계를 따로 지키지 않아도 이 공부만 절로 하면은 계가 절로 완성이 돼버려요. 그래서 여기 계심주라 합니다. 마지막에 원심주라는 거는 이 계의 자유자재 해가지고 마음이 절대 조금이라도 흐트러짐이 없이 완벽한 불성자리만 이리 지켜서 자제할 정도 돼가지고 능 시방률, 능유 시방이라 저 시방법계 유유하게 노닐면서 시방법계 노닐면서 그 가는 바대로 그 인연 닿는 바대로 모든 중생이 원하는 것을 그대로 따라가요. 수순 중생에서. 예? 그 중생이 원하는 바를 따라서 그대로 원을 성취하게 해주는 힘이 생겨져요. 이걸 보고 원심주다. 마지막에 이제 이렇게 이제 부처님이 깨달음을 뭐 중생 제도로 나오는 거 아닙니까? 요런 이제 이 능엄경에 이런 십심주라는 이런 게 있거든요. 이걸 보면은 이 이제 십심주에서 우리가 제일 첫 단계 신심이 되는 이런 자리가 뭐냐면 불성을 깨달아 가지고 확신이 선 자리가 신심 자리거든요. 그래 불성 자리를 이렇게 수행을 해가면은 점차 점차 이렇게 아주 높은 단계 부처님 단계로 간단 말입니다. 예. 그리고 우리가 뭐 한 생에 이렇게 부처가 될 수는 없지 않습니까? 그죠? 그 부처님도 여러 생을 닦아서 500생 전에 말이에요. 몸을 떼줘도 마음이 동요 안 될 정도로 된 상태에서도 500생을 더 와서 우리가 부처님이 지금 성불을 하셨는데 우리가 금방 성불을 할 수는 없는 거지만은 확실한 신심을 가지고 깨달음을 얻어서 우리 심성자리가 어쩌다는 걸 알아서 계속 꾸준히 항상 이 마음을 잘 그냥 그 화가 나든가 근심이 생긴다든가, 에? 분한 마음이 생긴다든가 온갖 마음을 일어날 때 내가 그 마음을 이게 내 그 업식에 의해서 이런 마음이 생기지게 돼 있는 이 사실을 훤히 거울 들여다 보듯이 보고, 아, 이놈을 따라가면 내가 신세 망친다. 큰일 나는구나. 그래서 절대 이런 마음을 내가 따라가지 않을 수 있는 확고한 신심을 가지고 생각날 때마다 염염 불심으로 바꿔서 염기적각을 해서 항상 제자리로, 본래 자리로 돌려만 놓을 수 있다면은 시간만 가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십심이 되고 염심이 되고 정진심이 되고 뭐 정혜심이 다 나오게 돼 있어요. 예. 그럼 여기 보십시오. 욕망이 싹 다 말라접힐 정도로 됐는데 신심이 신심주밖에 안 됩니다. 오욕락이 다 말라접히는데도 아직까지는 매끄럽지 못해요. 그 공부의 단계라는 것은 이렇게 차원 높게 첩첩이 되어 있는 걸 가지고 속단을 해서 간단히 얘가 뭐가 딱 되는 긴 줄 이렇게 착각을 하고 견성적 성불이다 하는 소리에 말에 쏘아가지고 무슨 너무 성불이 뭐 성불이 그러면 뭐 어디 어디 가서 뭐 돈 얼마 뭐 나오는 거면 이렇게 그리 되는 거 아닙니다. 복권 하듯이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라. 그건 끝없이 닦아서 닦은 것만큼 돌아오는 것일 뿐이지. 예. 자, 오늘 질문은 시간이 좀 너무 많이 가버렸으니까 한 번만 딱 받겠습니다. 간단히. 하실 분 없으면 이것으로 마치고. 그럼 마치겠습니다. 자, 성불하십시오. 예.
네, 잠깐만 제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오늘 마지막이기 때문에 장기간에 걸쳐서 저희들이 우리 스님을 모시고 <clears throat> 서장에서부터 또 육조단경, 금강경, 또 신심명, 오늘 또 법성게까지 해가지고 저희들이 이제 공부하는 그 방법을 적어도 <laughs> 그 정도는 좀 배운 것 같습니다. 쭉 강의하신 내용이 서장의 말씀이나 오늘 법성게의 말씀이나 똑같은 말씀이지만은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또 펼쳐지고, 그래서 이제 저희들은 이제 일종의 이제 대성을 타지 않았나. 이게 바다를 건너는데 이제 큰 배를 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렇습니다. 다시 이 공부를 하다 보면은 이거를 해볼까 저걸 하는 것이 좋을까 뭐 이런 생각을 막 왔다 갔다 그래 하는데, 이미 저희들은 이제 대성을 탔으니까 이제 작은 배를 탈 리가 없죠. 탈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정말 한 길로 꾸준히 이제 정진을 하시면은 언젠가는 우리가 조금씩 발전해가는 그런 게 있으리라고 이제 생각하고, 일단 이제 저희 이것으로서 이제 <clears throat> 강의는 이제 일단 끝나고, 이번 이제 겨울 방학 동안은 이제 좀 쉬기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이제 저희 명상회나 이제 교수불자의 임원진이 바뀌기 때문에 이제 바뀌면은 다시 의논을 해가지고 이제 다음에 어떤 방식으로 공부를 해야 될 것인지 잘 의논을 해서, 다시 또 좋은 기회가 있으면은 또 한 번 더 또 좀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또 만들어 보도록 그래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동안 참 이렇게 많은 분이 교수님들이 이렇게 한두 번 모으기도 정말 어려운데, 이 장기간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석하셔서 참 관심을 가져줬다는 것은 정말로 우리 스님께서 법력이 높으셔가지고 <laughs> 그런 힘도 계시지만은 참 교수님들의 열의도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 더 좋은 기회를 또 한번 만들도록 노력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한번 기념 촬영을 하나 해놓을까요?
사진 찍는 것마다 안 나와요. 희한하게.
핸드폰으로. <laughs> 핸드폰이 나을 것 같아.
아, 지난번에 카메라도 흔들려가지고 안 나오더라고.
핸드폰이 더 나을 것 같아.